질문. 오늘날 임사체험에 대한 많은 자료들이 인터넷에 올라와 있습니다. 체험자들은 대부분 죽음에 이르러 비슷한 경험을 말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먼저 유체이탈을 하고서 공중에서 자신의 몸을 내려다보고 건물에서 빠져나와 자유롭게 허공을 날아다니고 자신이 원하는 곳으로 곧장 가거나 시공을 초월하여 볼 수 있고 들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는 다시 긴 터널을 지나 어떤 빛 앞에 이르게 되는데 그 빛은 사람의 눈을 상하게 하지 않으며 부드러우면서도 사랑으로 가득하며 모든 것의 근원이며 일체를 모두 아는 존재로서 체험자에게는 인식이 됩니다. 심지어 이 빛의 존재는 어떤 인격체 내지는 초월자로서 체험자와 텔레파시로 대화를 하고 조언을 해주기도 하고 예시를 보여주기도 합니다. 저마다의 체험자들은 이 존재를 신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사랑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존재라고 부르기도 하고, 진정한 나 자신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순수의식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모든 것을 창조한 자라고 부르기도 하고, 모든 존재들의 고향이며 부모라고 부르기도 하고, 영원하고 절대적인 존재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체험자들은 말합니다. 이 존재가 곧 나 자신이고 내가 곧 그것이다. 나는 이 존재의 일부이고 이 존재는 나의 근원이다. 그렇다면 이제 묻겠습니다. 이 절대적인 존재가 곧 불교에서 말하는 불성입니까? 이것이 불교의 깨달음입니까? 참성품이며 참자아라고 하겠습니까? 만약 그렇다면 부처께서는 법륜을 굴리는 초기에 왜 그토록 외도들과 논쟁을 한 것일까요? 답변. 단적으로 대답한다면 같은 것도 아니고 다른 것도 아니라고 하겠습니다. 같은 것이 아니라는 것은 불성과 이 존재는 같지 않다는 것입니다. 다른 것이 아니라는 것은 부처는 이 빛의 존재 내지는 일체의 법을 스스로의 마음으로 마주하기 때문입니다. 이 빛의 존재가 곧 중생의 마음자리가 되며 이 중생의 마음자리가 곧 부처의 마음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열반성에 이르러 중생이 그 가운데에서 잠자고 있는 것을 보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옛 선사는 말하기를 천지만물을 자기로 삼는다라고 한 것입니다. 불교의 유식론으로 표현해보면 부처의 성품 자체를 원성실성이라고 한다면 빛의 근원 내지는 그 존재 자체는 의타기성에 해당하겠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다시 임사체험자가 참성품, 신, 참된 존재, 절대자, 모든 생명의 근원, 불성, 참자아, 브라흐만 등등이라고 이름 붙이는 것은 곧 변계소집성에 해당하겠습니다.
근본적인 관점에서 보면 일체는 모두 실체가 없다는 것입니다. 일체의 모든 것은 저 영원한 실체가 없지만 그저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부처께서도 말하기를 모든 모양은 모두 허망하다. 만약 모든 모양이 참된 모양이 아니라는 것을 본다면 곧 여래를 보리라 라고 한 것입니다. 부처라는 것은 곧 이 일체를 인연하여 모두가 그러하다는 것을 능히 아는 자, 깨달은 자입니다. 여기에서 모두란 곧 저 빛, 내지는 저 존재로 일어나고 창조되는 모든 피조물과 모든 세계를 모두 포함합니다. 불교 이외의 모든 가르침들은 모두가 이 신성한 존재를 중심에 두고 있다고 하겠습니다. 이 존재를 어떤 때에는 존재하는 모습으로 그려내고, 어떤 때는 존재하지 않는 모습으로 표현하기도 합니다. 즉 일체와 단절된 모습으로 체험자에게 비춰지기도 하고 반대로 일체와 밀밀하게 연결된 중심으로 표현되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마치 죽음 이후에 모든 것이 흙으로 돌아가는 것과 같고, 마치 정수리의 백회가 몸 전체와 연결된 것과 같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불교에서는 일체와 단절된 모습을 단견이라고 부릅니다. 즉 삼라만상 일체와 분리되었으며 존재 자체가 단멸하여 없다는 것입니다. 반대로 일체를 포용하며 영원히 존재한다는 견해를 상견이라고 부릅니다. 전자는 존재 자체가 애초에 없는 것이며, 후자는 존재 자체가 영원히 있다는 의미입니다. 대부분의 임사체험자들은 후자의 관점을 주장합니다. 불교에서는 이러한 절대적인 존재를 신적인 자아 즉 신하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이 신하는 곧 아뢰야식이라는 궁전에 홀로 앉아있는 것입니다. 이 아뢰야식을 대승불교에서는 제팔식이라고도 부르며 모든 정보와 지식, 인연과 윤회, 업의 씨앗이 저장된 장소라고 부릅니다. 만약 팔만겁이라는 시간 안에서 진실을 거론하는 관점에서라면 이 신하는 절대적인 근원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만약 사마승지겁에 진실을 깨치고자 한다면 반드시 불성을 밝혀야 합니다. 먼저 임사체험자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죽음에 이르렀다는 것은 육체가 거의 죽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그의 의식은 여전히 살아있을 때처럼 작동을 합니다. 만약 그의 의식이 육체처럼 정지한다면 그것을 무상정 내지는 무상삼매라고 부릅니다. 불교에서는 그것을 의식의 죽음 즉 제육식의 죽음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일반적인 임사체험자들은 이 무상삼매에 이른 것이 아닙니다. 이들은 죽음 가운데에서도 여전히 생각을 하고 이것저것을 분별을 합니다.
그리고 여전히 거기에는 경험자와 피경험자의 관계가 유지됩니다. 내가 신을 보았다 고 말할 때는 이미 나는 경험자이고 신은 경험되어지는 대상이라는 것을 함축합니다. 여기에는 분명한 관찰자가 존재하고 이 관찰자와 구분되는 대상이 존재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스스로도 분명하게 인식하고 자각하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체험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불교에서는 이러한 관계를 능연과 소연이라고 표현합니다. 부처가 중생을 마주한다면 부처는 곧 능연이 되고 중생은 소연이 되며, 중생이 만약 부처를 마주한다면 중생은 곧 능연이 되고 부처는 곧 소연이 되겠습니다. 불교적인 관점에서 보면 이 체험자에게는 오감으로 색과 소리, 냄새, 감촉, 맛 등을 감지하는 대상은 떠났어도 제육식과 제칠식으로 감지하는 대상은 떠나지 않았으며, 오히려 거기에 머물며 견해를 일으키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때 감지하는 대상은 곧 제팔식의 아뢰야식이 되겠습니다. 이것은 마치 히말라야 설산을 멀리서 바라보며 설산에 대한 경험을 말하는 것과 같다는 것입니다. 임사체험자들이 체험을 말하는 것은 바로 이 아뢰야식이라는 설산을 어느 정도 거리를 두고 목격하고서 증언하는 것과 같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목격에는 반드시 관찰자와 관찰되어지는 대상이 존재합니다. 체험하는 나 자신이 존재하고 체험되어지는 대상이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체험자들이 이 순수의식이 곧 나 자신이며 이 빛의 존재가 곧 신이다라고 말할 때 여기에는 자타가 분명하게 구분이 됩니다. 나는 곧 자가 되고 신, 빛의 존재, 순수의식 등은 곧 타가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자타를 분명하게 분별하고 향하고 등지는 것은 모두 분별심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이것은 곧 저 체험자가 분별심을 떠나지 않는 관점에서 임사체험을 묘사하고 설명하고 있다는 의미가 됩니다. 그리고 이것은 또한 그 사람의 관점과 이해, 가치관으로 그대로 투영됩니다. 한편 불교적인 관점에서 보면 이러한 체험은 대체로 분별아집에서 벗어나지 않는다는 의미입니다. 분별아집이라는 말은 이것이다, 저것이다, 라는 분별을 내고 나는 이것에서 나왔다, 나는 이것의 일부이다, 이것이 나의 본질이다, 라는 견해를 일으키며 집착하고 머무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분별아집은 구생아집과 대조를 이룹니다. 구생아집이란 이 빛의 존재, 순수의식, 사랑의 존재, 신의 존재 자체를 진정한 나 자신이라고 여기며 이것을 본능적으로 아는 것을 말합니다.
이러한 견해는 모두 나 자신으로부터 말미암아 일어납니다. 만약 나 자신이 참으로 공하여 실체가 없다는 것을 깨닫는다면, 그는 이제 분별아집을 깨뜨릴 수 있을 것입니다. 그는 더 이상 분별아집에서 일으키는 모든 견해 자체를 내려놓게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이러한 분별이 오히려 진실을 있는 그대로 마주하지 못하도록 왜곡시켰던 것입니다. 내가 공하다는 것을 깨닫는 수행자가 마주하는 저 신성, 순수의식, 사랑, 우주의식 등은 내가 아직 공하다는 이치를 깨닫지 못한 경우와는 전혀 다른 이해와 관점 그리고 표현을 보일 것입니다. 저 임사체험자가 만약 신을 마주한 자신이 공하다는 것을 깨닫는다면, 그는 곧장 신 역시 공하다고 소리칠 것입니다. 빛의 존재 역시 공하다고 소리칠 것입니다. 나는 그것의 일부이고 그것은 나의 전체라는 견해는 송두리째 뽑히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는 애초에 나는 그것의 일부이고 그것은 나의 전체라고 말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나의 본질이 공하다면 신의 본질 또한 공한 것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엄밀한 의미에서 이러한 말은 그저 말의 논리일 뿐입니다. 사실인즉 나 자신이 공하다고 깨달았다고 해도 신 내지는 저 빛의 바다는 여전히 실제로서 존재할 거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만약 저 무한한 빛의 바다, 내지는 지금까지 절대라고 여긴 저 우주의식이 공하다는 깨달음에 이를 때라면 나 자신 역시 필연적으로 공으로 돌아가게 될 것입니다. 조물주와 피조물이라는 명칭이 함께 사라지는 것입니다. 우주의식과 개체적인 자아가 부처의 지혜로 환골탈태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곧 불교에서 말하는 잠에서 깨어났다는 의미입니다. 내가 빛의 존재를 알았다 고 소리칠 때 여전히 생사의 굴레 한 가운데에 머물러 있다는 사실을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존재의 근원은 곧 무한한 창조자이며 동시에 영원한 생사윤회의 뿌리이기 때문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불교에서는 이 신화의 존재는 사를 성품으로 한다고 하였습니다. 사란 곧 조작을 의미합니다. 조작이란 곧 짓고 만드는 것입니다. 만약 참으로 저 분별아집을 깨뜨릴 수 있다면, 불교적인 관점에서 보면, 그는 이제 성문의 예류과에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예류란 곧 성인의 무리에 들어가기 위해 이미 준비된 단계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곧 수다원을 말합니다. 예컨대 저 아난존자가 부처에게 귀의했을 때, 그는 이러한 단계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에게는 여전히 구생아집의 묵은 습기가 두텁게 쌓여 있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 습기를 걷어내는 작업을 하는 것이 바로 성문의 수행자입니다. 금강경에서 보면 성문은 크게 네 종류가 있습니다. 수다원, 사다함, 아나함, 아라한이 그것입니다. 이 묵은 습기를 부수기 위해 팔정도를 닦는 것입니다. 만약 이 두 가지의 아집을 부순 자라면 임사체험자가 말하는 저 빛의 존재, 근원적인 사랑의 힘, 절대적인 존재를 어떻게 바라보게 될까요? 그는 어떠한 말을 하게 될까요? 마명보살의 대승기신론에서는 이러한 분별아집과 구생아집을 모두 제육 식과 제칠 식에서 일어나는 일이라고 봅니다. 또한 대승기신론에서는 삼세육추를 말하는데 그 가운데 집취상과 계명자상은 저 구생아집과 분별아집과 관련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들은 이승의 극과 내지는 보살의 십주에서 끊는다라고 하였습니다. 이승이란 성문과 연각을 말하고 극과란 아라한의 깨달음, 연각의 깨달음을 말합니다. 그리고 보살의 십주란 대승의 가르침에서 보면 십신의 단계에서는 끊지 못하고 십주에 이르러서 비로소 이 두 가지 아집을 단계적으로 끊게 된다는 것입니다. 집취상은 곧 구생아집을 가리키고 계명자상은 곧 분별아집을 가리킵니다. 분별아집에서는 필연적으로 말과 글자로 이것은 신이다, 존재이다, 사랑이다, 순수의식이다, 세상이다, 고통이다 라는 등등의 분별과 집착을 일으키게 됩니다. 이것은 곧 말과 실제가 서로 같다는 의미로 받아들인다는 뜻입니다. 이것이 곧 계명자상, 즉 명칭과 글자의 모양을 그대로 실제라고 헤아린다는 의미입니다. 이것은 저 임사체험자들이 빛의 존재가 곧 나의 근원이라고 말하고 이것이 곧 나 자신의 참된 성품이라고 말하는 이유인 것입니다. 이들에게 있어 말은 곧 실제이며 실제는 곧 말인 것입니다. 말을 하면 곧 자신 앞에서 그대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엄밀한 의미에서 의식이 제육 식에 머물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기에 분별아집은 제육 식과 관련이 있는 것입니다. 임사체험자가 깨어나서 끊임없이 저 빛의 존재를 증언하는 것은 이것과 관련이 있다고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결국 저 빛의 존재는 어디에서 왔을까요? 고대 인도의 수론파에서는 그 빛의 근원이 명제에서 시작된다고 주장합니다. 명제라는 것은 곧 삼계 밖의 진실은 깊은 어둠과 같아서 전혀 알지 못하고 알려지지 않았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것은 마치 깊은 어둠과 같고 십년과 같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반대로 지금의 여기는 마치 빛으로 가득한 세상과 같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석가모니 부처께서는 처음 깨달음을 얻고서 말하였습니다. 일체의 외도들이 삼계를 벗어나지 못하였구나. 삼계는 곧 저 빛의 세계와 같다고 하겠습니다. 그러나 모든 부처들은 이 명제의 이치를 사마승지겁의 지혜로 분명하게 알기에 큰 깨달음을 성취한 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